선순환 행위를 일으켜야 하는 게 2세대 베이비붐 아날로그라는 것이죠. 누구를 위해? 3세대 디지털 민지아들을 위해. 그러니까 선순환은 참견과 간섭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무엇인지 안다면 방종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유의지는 너를 위해 살아가기 위해 주어진 것이지, 만약에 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나를 위해 쓴다면 방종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 방종은 무엇이냐? 말 그대로 참견 간섭으로 인해 권위의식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이 권위의식은 힘의 논리라는 것이죠. 내가 누군데 에헴 하면서 위에서 찍어 누르는 듯한 행위로 인해 갖고 민지화 세대들에게 그러한 인식이 가치가 자리할 듯 싶으면 이들은 떠나버립니다. 이러한 삶의 무게를 견딜 수 있는 이들이 아니에요. 이러한 삶의 무게가 없을 때만이 이들은 살아가는 것이고, 그리고 공기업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도전과 응쟁을 위해 살아가는 세대가 아닙니다. 안정적인 삶을 추구해 나가는 세대이고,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다 보니 참견과 간섭마저도 힘들고 권위의식 자체는 더더욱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선순환 행위는 권위의식으로 이루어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먼저 주고 후에 받는 행위, 아쉬움과 이로움 자체, 운용의 주체, 활동의 주체의 자체의 기본 권리적인 삶으로 인해 음양이 하나 되어 살아가고자 원하는 것이에요. 보호받아야 하는 세대가 민지화 세대라는 것이죠. 누구한테 보호받아야 하는 것인가? 운용의 주체 아날로그에게 보호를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운용의 주체 아날로그들이 선순환 행위를 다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러한 선순환 행위를 다하지 못하면 주고도 받지 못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고, 참견과 간섭으로 말미암아 본인 스스로의 자유의지를 잊어버리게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게 민지화 세대이고, 진짜 그렇습니다. 이 세대 아날로그들이 정신양을 마련했다면 육생양을 부과시켜 음양합이 공이소를 이루어 나가요. 다시 말해 육생양의 정신양, 2세대와 3세대가 하나 되어 살아가는 이 차원은 음양합이 공유수라 그 무엇이 들어와도 단단한 결속력을 이루어 나가는 뫼비우스띠의 그 행위의 차원을 살아가기 때문에 만족을 위한 삶이 무엇인지도 알게 되는 것이고, 사랑을 통해 얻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도 알게 될 것이며, 결국은 행복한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된다는 것이에요. 공기업, 그렇게 안정적인 직장을 탈피하는 이유가 참견과 간섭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에 있어요. 이거는 누구한테 주어진 표적일까? 아날로그 베이비 부머에게 주어지는 표적이죠. 니들이 과연 그 삶을 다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정신양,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하느냐는 것이죠. 결국은 육생량에 육생량만을 부과시켜 육생 경제를 일으켰기 때문에 쓰임을 다하는 정신량을 마련하지 못해 그 행위를 다하지 못해 일어나는 모진적 상황이 지금 여기에서 발생하고 있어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로운 운용의 주체로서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 그 품을 키워나가기 위한 역할을 다하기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면 인구 절벽 시대를 맞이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여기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왜 결혼이 그들의 구속인지를. 참견 간섭을 받지 않아야 하는 세대이기 때문에 참견 간섭은 곧 구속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결혼이 구속이 된다라는 얘기죠. 물론 참견 간섭뿐만 아니라 이 자식을 낳음으로 인해 자식을 돌봐야 하기 때문에 자기들의 자유의지를 이 자식에게 뺏겨갖고 자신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원인을 자식에게 두고 있기 때문에 인구 절벽 시대를 맞이했어요. 결혼은 구속인가요? 저는 누누이 밝혀왔습니다. 이 이로운 운용의 주체와 아쉬운 활동의 주체가 하나 될 때만이 나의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것이고, 그 힘의 원천은 가정에 있다고 나는 누누이 강조해 왔는데, 아날로그 베이비 부머들이 지금 가정 하나를 바르게 이끌어 나가는 곳이 없어요. 민지아 세대에게 보여주는 가정은 구속을 자처하는 옥으로서 자리하고 있고, 모든 문제의 양성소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것을 멀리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지, 에너지 충전소로서 인식하고 있는 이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양의 기운 활동의 주체가 행의 현장으로 자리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결혼을 한다는 것은 내가 좀 더 자유의지를 갖고 나의 부족한 에너지를 충전하기 위해 행의 현장 사회로 진출하기 위함이 있다는 사실을 몰라요. 아싸리 가정에서 구속을 받음으로 인해 이 구속의 연결의 고리가, 순환의 고리가 사회까지 연계된다는 착각에 빠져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가정은 가정으로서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니까 행위 현장 사회가 나의 업을 사하기 위한 곳에 있고, 나의 출세를 위해, 나의 명예를 위해 자리하고 있는 곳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요. 결혼하는데 누가 누구를 구속할까요? 누가 누구를 참견간섭할까요? 상호 어떠한 철학적 가치의 이상적 사상이 자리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음양관계의 사고가 결여되어 있어 벌어지는 일입니다. 누가 이로운 운용의 주체이고 누가 아쉬운 활동의 주체인가, 이에 따른 운영권으로 인해 자리하고 있는 게 가정이라는 사실이죠.